선지자 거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에스겔 삼십사 장에서 사십팔 장을 통하여 이스라엘 심판과 회복에 대해서, 마른 뼈에 대해서, 남북 통일에 대해서, 수양과 수염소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십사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제 구원하시는데 소낙비 같은 복을 내리실 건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정한 때가 되어서 세시의 축복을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살펴보니까 이스라엘의 목자들이 자기만 먹고 있다, 이걸 이제 강조하시는데요. 이거 시기적으로 보면 이제 이십 세기 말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정한 때로 본다면 이제 인간 종말이고 기독교의 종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직접적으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한번 보시죠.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를 쳐서 예언하라. 그들 곧 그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자기만 먹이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의 무리를 먹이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냐. 너가 살찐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잇되 양의 무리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하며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어 주지 아니하며 쫓긴 자를 들어오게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강포로 그것을 다스렸도다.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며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내 양무리가 양의 무리가 모든 산과 높은 밑뿌리에마다 유리되었고 내 양의 무리가 온 짐에 흩어졌을 때 찾고 찾는 자가 없었도다. 하나님이 이제 목자를 보니까 인간 종말에는 이렇게 되어 있다 말이죠. 물론 이제 이 말씀은 이스라엘 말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얘기지만은 이제는 이 시대에는 예수 믿고 중생받은 기독교 목자들을 얘기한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일들이 그러면 여기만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양떼를 돌아보지 않고 양떼를 이제 아주 잡아먹을 이러한 악행을 행한다고 구체적으로 말씀했는데요. 뭐 말씀이 어려운 말씀이 아니니까 미가서 삼 장 일 절 육 절까지만 한번 또 봉독해 올립니다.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도형들아, 이스라엘 족속의 치리자들아, 청컨대들아, 공의는 너희 마을 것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좋아하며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남비와 쏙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그들이 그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에 약하던 대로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우시라. 내 백성 유혹하는 선지자는 이에 물면 평강을 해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우지 아니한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되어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흑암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후에는 해가 져서 다시 캄캄할 것이라. 미가서 삼 장 일 절 육 절이다. 육 절까지 말씀이거든요. 이걸 보면 인간 정말의 목회자들이 얼마나 자기의 이만 추구하고 자기 욕심만 채우고 양떼를 이용하여 이거를 성경대로 보면 얼마나 탈취를 하냐 이렇게 볼 수 있죠. 하나님 보시는 시각이 지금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자들을 심판하지 아니할 수 없고 이런 자들 때문에 양떼가 죽기 때문에 양떼를 다시 모을 수밖에 없다는 때가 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양떼를 다시 모아서 구원할 때가 온다. 이게 뭐냐면 이 양의 목자들이 자기 욕심만 채워서 양의 상태가 어찌하든 것은 생각을 하지 않고 자기 욕심만 채우는 자들에 대해서 흑암에 빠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지 아니함으로 밤을 만나서 때를 분별하지 못하고 이제 심판과 환난 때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뭐라 그랬었냐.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 나 주 여호와가 말하라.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며 그것들로 누워 있게 할지라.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긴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어 주며 병든 자를 내가 석강하게 하려니와 살찐 자와 강한 자가 자는 내가 멸하고 공의대로 그것을 그것들을 먹이리라. 하나님께서 이제 뭐 하신다는 겁니까? 다 죽게 된 양떼들을 하나님 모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목자들에게 맡길 수가 없다. 이건 불효한 교권 지도자들을 얘기한 겁니다. 지금 목회자들이 자기 희생수고하여 양을 살리는 데 전심되려고 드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양떼를 이용하여 자기 욕심만 이만 챙기는 이런 자들로 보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하고 하나님이 택한 양떼들을 다시 불러 모으겠다. 그래야 구원을 받게 한다. 이 말이죠. 이것이 이제 정확한 때가 이사야 오십구 장 십육 절이 그런 때입니다. 이게 이제 영계 전환기인데요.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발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의로 자기의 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이게 어려운 말씀 같긴 한데요. 요거는 하나님께서 정한 때가 돼서 언약의 말씀대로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 동산의 축복을 주고자 하늘에서 살펴보니까 새 시대 갈 만한 믿음을 가진 자도 없고 하나님의 대행자가 돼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서 왕국권에 새 시대를 이룰 종도 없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그냥 이렇게 하지 말고 다 멸망케 된다면 하나님 거짓말쟁이 하나님이 되니까 하나님은 이제 강권적인 역사로 새로운 종, 새로운 제단, 새로운 교회 역사를 일으키게 하는 뜻입니다. 이게 하나님 그런 뜻으로 말씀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새로운 종이 이십일 세기에 새로운 제단과 새로운 교회와 새로운 종들이 나타나서 새로운 첫대의 역사로 이제 구원의 역사를 진행하시다는 뜻이 여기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스가랴와 성경과 다 연결이 돼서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보신다면 하나님이 지금 얼마나 이제 목회자들에게 대해서 이제 못마땅하고 화나셨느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엄한 말씀을 하시는 걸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냥 두고 볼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하실 일을 다시 말씀하셨는데 십칠 절에 보시면 나 주 여호와가 말하라. 나의 양떼 너희 너희여 내가 양과 양의 사이와 수양과 수염소 사이에 사이에 심판하노라. 여기 이렇게 하시죠. 주님께서도 이제 마태복음 십삼 장에서는 좋은 고기 나쁜 고기를 가리겠다 말씀하시고 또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도 양과 염소를 갈라낸다 그랬죠. 또 밀과 가라지를 가르신다 그랬죠. 보통 인간 종말에는 알과 쭉정이를 갈아서 심판받을 자와 복받을 자를 구별할 수밖에 없겠죠. 이런 때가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양들 중에서도 가르고 이제는 수양과 수염소도 가른다. 이게 중요하죠. 수양과 수염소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알파 역사가 있기 때문에 이걸 말씀을 드린다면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씨 이제 오백팔십 년에 남유다가 망해서 이스라엘이 망했을 때 비씨 칠십 년이 이제 다 그 바벨론 포로가 차서 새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고 성전을 복구할 때 그때 알파 역사가 있었거든요. 그때 알파 역사가 이제 다니엘서 팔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그때 역사가 역사를 말씀했는데요. 그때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내가 본 바 두 뿔 가진 수양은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요 털이 많은 수염소는 헬, 곧 헬라 왕이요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그 첫째 왕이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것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이제는 다시 성전을 복구하려 할 때 성전을 복구할 때 도와줌을 줬던 나라들이 여기서는 수양이다 이러는데 수양은 메대바사의 왕이다 이래놨죠. 실제 일대 쓰임받은 사람이 고레스 왕과 아닥사스다 왕과 다리오 왕이죠. 이 자들을 통해서 사실은 이방인의 왕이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 바벨론을 통하여 저, 그 메대바사를 통하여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성전을 복구시키는 역사가 있었죠. 그걸 수양이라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이제 수염소가 나타나죠. 그건 헬라 왕이다 그랬죠. 여기 이제 바로 알렉산더 대왕이 걸출한 영걸이 되어서 일찌감치 많은 나라를 정복시키는 일을 했죠. 근데 이때 헬라가 이제 알렉산더 후에는 이제 네 나라로 분파가 되어서 그 중에 이제 수리아 왕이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못 살게 했습니까? 제사를 못 지내게 하고 돼지피를 뿌리고 이런 방해했는데 그 자들을 하나님 지금 뭐라고 그럽니까? 그 자들을 수염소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것은 인간 종말에 왕국 건설 운동을 하고 다시 예수님이 오실 때 에덴동을 회복시키는 역사를 할 때 방해하는 자들이 나오는 것은 수염소고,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도와주는 그런 세력들은 이제 수양이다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입맞은 십만 사천 명의 그리스도들은 이 수양에 속한 자들이 되고 세상에 반기독교적인 사회로 이끌어가는 이런 사대 강국이나 세상의 모든 불안 교권 세력들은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수염소가 되는 겁니다. 이런 세력들로 이제 하나님이 나를 갈아서 하나님 역사가 진행되는데, 이때 하나님께서는 늦은 비 역사로 소나기와 같은 이제 복을 내린다. 이건 늦은 비 성령 역사가 한번 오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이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데, 지금까지는 이스라엘 회복이 두 번 있었죠. 이스라엘 역사 아까 나긴 것처럼 비씨 오백십육 년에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성전이 복구되고 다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죄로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 장군 디디오에서, 일본은 티투스라고 그러죠. 디디오에서 이제 멸망시켜서 천구백사십팔 년에 오월 십사 이스라엘이 회복되었죠. 여기 이제 이스라엘 회복입니다. 근데 인간적으로 예언서에서 회복되는 것은 육적 이스라엘 회복이 아닙니다. 이제는 에덴 동산을 회복시켜서 이제는 새 시대 축복을, 천년왕국의 축복을 주신다. 요 말씀이거든요. 요걸 여러분이 잘 알지 못한다면 예언서 계시록을 바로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숨은 뜻이고 하나님이 아실 일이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보셔야 되는데요. 이런 일을 진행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삼십육 장에서는 이스라엘들에게 이제 바울 하나님께서 복을 주긴 주는데 이스라엘 정결케 하고 새 영을 줘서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한다. 이렇게 얘기했죠. 여기 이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한 목적이고 본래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하고 제사 방법을 알게 했지만은 그 민족적인 정으로 끝을 맺었다면 이방인인 우리에게는 희망이 없죠. 그 하나님은 만민의 하나님임을 미리 알게 하려고 그렇게 하신 건데, 그래서 마가다락방에 이제 이방인에게도 성령이 내리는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세계적인 하나님이 됐다가 현재로서는 이제 중, 예수 믿고 중생받은 기독교 하나님이 된 거죠. 근데 기독교 하나님이 됐는데 이 기독교가 부패하고 타락하니까 또다시 만민의 하나님이 되셨다가 이제는 참된 양과 참된 종들을 모아서 시온의 무리를 이뤄서 이제 시온의 하나님이 다시 되셔서 이 시온의 무리만 남은 종 남은 백성만 새 시대를 인도해서 완전한 성전환을 이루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숨은 뜻이다. 그 말씀을 표현한 게 이제 삼십육 장 이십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열국 중에서 취하여 내고 열국 중에서 모아 데리고 고트에 들어가서 맑은 물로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케 하되 곧 너희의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을 섬김에서 너를 정결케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주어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열조에게 준 땅에 너희가 거하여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인간 종말에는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면 원죄자 문제를 해결받아서 죽지 않을 몸으로 변화되고 변화 승천할 몸이 되어서 생을 용접하는데 성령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이 온유하고 겸손하고 부드러운 이런 인간들을 만들어서 하나님이 이제는 친히 다스리는 나라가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을 주고 새로운 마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 참된 백성이 되고 하나님 우리의 왕이 되신다. 이게 이제 신약적으로는 예수님 만왕의 왕으로 오셔서 천년왕국에 이 세상을 다스리는 때가 오는 거죠. 그걸 이제 말씀하신 것이죠. 이런 때가 온다의 말입니다. 이게 참된 기독교의 소망이고 이게 참된 기독교의 종말의 구원론이거든요. 이걸 알지 못하고 다른 방법으로 지금 비옥하고 현혹하는 이제 이방 종교나 탈선된 교나 이단단체도 참 많죠. 여러분들이 이 말씀 그대로를 믿고 순종해서 이 복을 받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하시는 복이다, 주시고자 하는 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는 이제 기독교 이천 년 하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빌어서 자범죄를 해결받아서 영원 받아서 죽어 천국 가는 것이 이 시대의 구원이었지만은 인간 종말의 환난 재앙 아래 심판 역사는 영육간에 이제는 구원을 줘서 가족적인 축복으로 자손만대의 축복을 주고자 하는 것이 참된 기독교의 구원론이거든요. 이게 알파 역사도 노아의 홍수 때도 가족을 구원했죠. 소돔과 고모라 때도 다는 아니지만 가족을 구원했죠. 이것들이 영육간의 구원과 가족적인 구원으로 세실 축복을 구하는 것이 인간적으로의 구원론입니다. 이걸 또 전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은 또 그걸 이단시하지요. 하나님의 섭리를 알지 못하고 어떻게 인간의 생각과 판단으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여러분이 잘 아시는 삼십칠 장에는 이스라엘 회복을 뭐로 얘기했습니까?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일로 했죠. 여기도 큰 비밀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그 거기 보시면은 얼마나 마른 뼈들이 전혀 말라서 소망이 없는 그런 자들이죠.
이게 이제 인간 정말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치 않은, 도저히 합당치 않은 인간들인데 하나님 어떻게 해요? 생기를 불어서 새 영을 주서 일곱 영을 주니까 그 뼈가 살이 붙고 다 살아나서 뭐라 그럽니까? 이제 십 절에 보면 곧 살아나서 사는데 크게 큰 군대더라 일어났죠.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하나님이 아무 소망 없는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일곱 영의 완전 역사로 이제는 변화승천할 몸이 되어서 여호와의 군대, 백마탄 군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군대가 돼서 아마겟돈 때 승리한 군대를 삼고자 하는 뜻이 여기에 숨겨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적으로는 아무 소망이 없는 이런 인간들 같이라도 하나님 진리 앞에 순종해서 일곱 영을 받으면 하늘의 군대가 된다. 이걸 지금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죽지 않고 쇠쇠하고 죽지 않고 변화승천하는 이런 변화 역사를 주시는 때가 인간 정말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고 사랑의 역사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해서 성령을 받지 못함으로 구원받지 못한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러한 그 실패를 또 다시 이제 맞이하게 될 이 기독교의 지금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coughs> 그래서 재림주를 사모했지만은 재림주를 사모했지만은 재림주를 맞이할 신앙 준비가 뭔지 구원이 안, 뭔지를 알지 못한다면 이러한 어리석은 자가 돼서 망할 수밖에 없는 때가 지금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이제 다윗 왕국을 회복시켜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게 되는데 이때 이제 선지국가인 한국이 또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통일이 된다는 것이죠. 이걸 조금 보시죠. 이제 그 삼십칠 장 거기에 몇 절부터 십오 절부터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너는 막대기 하나를 취하여 그 뒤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취하여 그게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쓰고 그 막대기들을 서로 연합하여 하나가 되게 하라. 네 손에서 둘이 하나가 되리라. 네 민족이 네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뜻인지 우리에게 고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거든 너는 이르기를 곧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에브라임의 손에 있는 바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의 지파들의 막대기를 취하여 유다와 막대기, 유다의 막대기에 붙여서 한 막대기가 되게 한즉 내 손에서 하나가 되리라 하셨다고 이렇게 나오죠. 여기 이제 옛날에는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나눠졌었는데 지금은 이제 한국의 남한과 북한으로 나눠져 있죠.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에서 말세 사명자를 통하여 이제 남북 통일일 것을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심판의 환난이 오면 하나님의 초능력적인 역사로 천군 천사가 동원돼서 이제 남북한이 통일돼서 이제는 우리가 선지국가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는데, 선지국가는 재밀 영접하는 말세의 복음을 세상에 전하는 일이거든요.
그것이 마주 마지막 한 일의 전산면의 역사거든요. 그 일을 하게 될 것을 여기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런 일들이 이제 임박한 때가 우리가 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불과 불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환란이 올 수밖에 없는데, 심판의 환란이 이제 세 번 있으면 심판이 끝났죠. 한국을 심판하기 위한 남북전쟁과 미국과 자본주의를 심판하기 위한 삼 차 세계대전과 공산주의와 회개치 않는 악인과 죄인을 심판하기 위한 아마겟돈 전쟁이 있거든요. 이 일들이 이제 불왕문에 다 이루어질 때가 임박한 때다. 마지막 한 일에 전선에 들어갈 때가 임박한 때다. 이렇게 아시면 여러분이 정확히 때를 분별한 때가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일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것이 이제 모든 예언서 계시록에 이제 다 말씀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걸 전체적으로 깨달으면 이 말씀을 통해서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있을 것을 얘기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많은 기독교에서 이제 오해를 하고 있어서 곡과 마곡 전쟁이 곧 일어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많은데, 그것도 또 계시록을 잘 모르는 소치죠. 여기 삼십팔 장에 이제 곡과 마곡의 전쟁이 일어난다 그랬죠. 뭐 곡과 마곡 전쟁이 일어난다 그랬으니까 일어나긴 일어나겠죠. 근데 이거는 이제 이, 그 계시록 이십 장 칠 절에서 십 절을 보면 언제 이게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천년왕국 말기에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천년왕국에 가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죽지 않고 이제 아이들을 많이 낳아서 세상이 꽉 찰 만큼 생육과 번성한 땅에 충만하는 대로 그게 됐을 때, 이때 하나님께서 이제 곡과 마곡은 확장, 대확장이 돼서 이 세상이 좁을 만큼 꽉 찼다는 뜻인데, 이때 하나님의 섭리에 이제 어긋나는 자들이 나오는데, 그걸 하나님께서 심판하기 위해서 마귀를 무저갱에서 잠깐 끄집어낸다 그랬죠. 마귀 미혹받은 자들이 누구냐? 하나님이 세운 왕들을 대적하는 이러한 그, 그 자들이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데, 그것이 민수기 십육 장에 보시면 이제 고라당 이십, 이백오십 명이 모세를 대적하니까 하나님께서 뭐라 그럽니까? 이것은 모세 너를 대적한 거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대적한 거다. 그래서 불심판으로 그냥 죽었죠. 그것이 계시록 이십 장에 보면 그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 일들이 또 있을 거거든요. 그런 일들이 이제 곡과 마곡 전쟁인데, 지금 곡과 마곡 전쟁이 일어난다고 또 많이 선동들 하는데, 이건 하나님의 그 계시록을 못 깨달으니까 그렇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계시록은 타임 스텝이라고 그럴까요? 모든 말씀이 어떤 순서에서 어떻게 언제 일어날 것이, 이걸 다 알려주는 게 계시록이고, 예언서는 앞으로 될 묵시예언을 그냥 순서 없이 다 보아놨으니까 언제 어떻게 응할지는 모르는데 그런 계시록에 짝을 맞춰야 그건 언제 일어난 것을 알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마귀를 사용해서 하나님은 이제 복을 주고 화를 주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의 법이거든요. 그래서 이 마귀 미혹이 이제 성경적으로는 세 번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에덴 동산을 주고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살만한 자격이 있느냐. 이래서 뱀에게 이제 기능, 간교하는 기능을 주고 아담에게는 이제 선악과를 먹는 날은 정령 죽으려 하는 이러한 법을 내렸는데 이걸 또 마음에 끌려서 범죄를 했죠. 그래서 에덴 동산을 뺏겼는데 인간 종말에는 이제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 동산을 회복시키는데 그 천년왕국이 올 때 지금이 바로 미혹하는 시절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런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야만 이제 마귀를 이겨서 원죄 자범죄를 해결받고 마귀의 미혹을 벗어나는데 이걸 순종치 않은 자들은 망하게 되는 것이 지금 마지막 한일의 역사다. 이걸 보시, 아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천년왕국 끝나고 끝날 때 다시 마귀 미혹을 한번 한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지요. 그게 고라당이 알파 역사가 되는데 그런 역사를 해서 영원 무궁세계에 들어가기 전에 한 번 더 미혹의 역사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완전히 회복되는 것이 이제 삼십구 장이 바로 이스라엘 회복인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대의 회복은 이제 이스라엘의 회복이 아니고 이스라엘 이때의 회복은 에덴 동산의 회복이다. 그래서 예수 믿고 충성받은 기독교인들을 구원하는 역사가 있게 된다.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참된 종과 참된 기독교인이 이제 시온의 무리가 돼서 그들이 세세 축복을 받게 된다. 요 내용이 이제 삼십 여기에 구 장의 말씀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사십칠 장에는 성령으로부터 이제 물이 많이 나오는데 이것은 이제 성령 충만하여 세상을 심판하고 새로운 역사할 때 많은 성령이 임하게 될 것을 보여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십팔 장에는 이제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각 지파에게 땅을 다 나눠주는 역사가 있죠. 이것이 이제 에덴동산을 회복해서 옛날 열두 지파에게 땅을 주는 것, 땅을 나눠준 것처럼 계시록 칠 장에 열두 지파가 다시 나오죠. 그런 자들에게 땅을 나눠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런 나라가 된다. 그 말씀이 이제 사십팔 장 삼십오 절인가요? 그 사면의 도합이 일만 팔천 척이라 그 날 후로는 그 성읍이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여호와 삼마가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 말이죠. 여호와가 저희와 함께 하신다 이런 뜻이죠. 이런 뜻에서 이제 지금 이제 신약에서는 이게 예수님 반항으로 오셔서 이제 에덴 동산을 회복시키는 역사를 하는 거죠. 이것이 이제 결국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다. 이게 본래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모든 예언서 계시록은 이제는 결국은 완전한 성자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 에덴 동산의 축복을 회복시켜준 것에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천년 세상 평화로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것이 이루어질 날이 이제 인간들의 마지막 남은 한 일인데, 전 삼 년 반은 알곡을 모으는 역사, 후 삼 년은 환난장 심판의 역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비가 없지요. 그래서 환난에 빠진 자들은, 이 진리 앞에 순종하는 자들은 육육육표를 받게 되고, 육육육표를 받은 자는 한 사람도 예외가 없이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가 돼서 대접재앙 때 고난을 받고 아마겟돈 때 천멸당하는 것이 하나의 심판의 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진리를 잘 분별하셔서 이제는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성도들과 성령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